2000년에 군산에 화재 사건 생기면서
성매매 여성들이 감금되어 있고 인신매매되고 굉장히 처참한 상황에서 성매매를 강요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사회가 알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성매매는 여성에 대한 폭력이다라고 하는 인식이 생겨나게 되고 2004년도에 성매매 방지법이 만들어지면서 가해자랑 알선자들이 이제 처벌을 받게 되면서 여성들도 피해를 말할 수 있게 되었죠. 성매매 방지법으로 인한 변화 중에 하나는 이 알선자들의 착취 방식이 더욱 교묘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성매매 방식이 굉장히 대규모의 알선과 고용과 이런 방식이었다면 이제 법도 생기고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굉장히 개인화된 방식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랜덤 채팅을 통해 가지고 성매매를 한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바뀌고 있고 온라인상으로 이제 옮겨가면서 광고나 알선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는 누구나 다 성매매에 대한 접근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성착취라는 거는 사실은 그 구조 안으로 들어가면 거래라고 정당하게 볼 수가 없는 상황인 게 업주가 있거든요.
가정폭력이라든지 성폭력이나 여러 가지 폭력과 학대에 노출되어서 성매매로 유입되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노래방 같은 데 가서도 뭐 탬버린만 흔들어주면 된다라는 정도로 알고 들어갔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뭐 숙식이라든가 어떤 옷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공을 해주고 나중에 이제 2차를 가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나중에 벌어지거든요. 나는 이거 못하겠다고 하면 그때 그동안 뭐 숙식이라든가 이런 거 한 거를 돈을 내놓고 가라라고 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2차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되고.
개인의 문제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여성들을 성형수술하게 하고 다이어트하게 하고 그 모든 비용을 또 이분들의 빚에 얹어놓는 그런 형태의 어떤 상황들을 보면서 이것은 명백한 착취의 굴레, 그리고 이분들을 사람으로 여기지 않고 그냥 상품처럼 여기고 있는 어떤 그런 형태의 구조를 저희들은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성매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트라우마를 남깁니다. 이게 일회적인 침해가 아니고 장기간 반복되는 침해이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굉장히 불안감이라든지 우울감이나 자기 자존감이 낮아진다든가 이런 어려움들을 겪으시거든요. 이 성매매에 대한 낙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탈성매매를 하면 굉장히 혼자 남게 된다는 고립감을 많이 느끼세요. 성매매 여성들이 굉장히 복합적인 피해를 많이 경험하세요. 스토킹 피해라던가 불법 사채라던가 아니면 협박이나 이런 피해들을 많이 경험하시는데 가장 큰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법에 호소하지 못하는 현실? 그래서 완전히 이 법의 보호의 사각지대에 성매매 여성들이 놓여있는 현실이 있기 때문에 여성들이 처벌되지 않도록 하는 법 개정이 가장 지금 저희한테는 절실한 문제예요.
혹시라도 길을 가다가 내가 만난 손님일 수도 있지 않을까? 어디를 가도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하더라도 혹시라도 손님이었던 사람이지 않을까 하는 이 불안은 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불안감 때문에 뭔가를 새롭게 시도하려는 용기를 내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린다라는 거.
그래서 성매매 여성들에 대한 탈성매매 지원이라든지 성매매로부터의 회복 지원이 꼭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죠.
성매매 업소의 그 이득에 대해서 규제를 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타인의 인권을 착취해 손쉽게 돈을 벌려는 업주들은 빈방에 여성을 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것이 돈으로 다시 돌아오는 이 유혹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벌금보다 이득이 더 큰데 이것을 놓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매매 방지법에 불법 이익에 대해서는 몰수 추징하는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법을 더 강력하게 집행할 때 알선업자들의 그 의지를 꺾을 수 있고 성구매자들에 대한 이 수요 차단까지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매매 문제의 가장 확실한 방법은 수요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매매 문제는 여성들이 경험하는 다양한 폭력들의 연장선에 있거든요. 성매매가 정당한 거래라든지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성이나 누군가의 인격을 착취하는 거다, 폭력을 가하는 거다라고 하는 인식을 우리 사회가 같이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성매매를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전 국민의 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없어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이제 문자들이 오는데 성매매와 관련된 문자들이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런 부분을 그냥 무심히 지워버릴 것이 아니고 이것을 신고하고 삭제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 연대하는 그런 힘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국가적으로 AI를 발전시킴에 있어서 인권의 요소들을 그 안에 포함하고 이런 어떤 제도를 그 안에 개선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존중하는, 뭐 가난하든 부자든 많이 배웠든 아니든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냥 인간 존엄 그 자체로 좀 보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